귀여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HANE TUBE의 레미너스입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자막을 포함하고 있으니 유튜브 자막을 켜고 시청해주세요. 얼마 전 커뮤니티와 영상을 통해 타오군카 카드 획득 소식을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타오군카 카드의 성능과 MVP, PVP, 공성 등에서의 활용에 대해 간단히 리뷰해드리겠습니다. 봉인된 타오군카 카드의 효과는 체력 100% 증가에 물리방어력과 마법방어력이 60%씩 감소합니다. 봉인 해제 시에는 방어력 감소 페널티가 40%로 감소하고요. 바로 한번 해제해보러 가겠습니다. 그 전에 암시장 가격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70만 젠이네요. 카드 해제에 들어가는 재료는 요 해제석이라는 게 10개 필요한데 이게 하나에 500양다래, 그러니까 해제하려면 총 5000양다래가 필요합니다. 한번 해제해 볼게요. 10개 구매하고 받아주고 해제하겠습니다. 27,000에 디펜 1000, 마디펜 200 이 정도인데 한번 껴볼게요. 체력이 정확하게 2배는 안 되네요. 디펜은 770, 그리고 마디펜은 168, 30%가 좀 안되게 감소를 했어요. 재련 디펜하고 재련 마방은 감소를 안합니다. 타오군카의 페널티 효과에 대한 수치적인 부분은 오리진 공식 카페 아류님께서 소개해 주신 적이 있는데 스탯에 대한 변화는 없고 장비에 대한 변화만 적용되는 걸 확인해 주셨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재련 방어력에 대해선 적용되지 않고요. 실험에서 아숨프티오 스킬을 사용해서 피격 데미지 증가량도 실험을 해주셨는데 아숨프티오가 없을 경우 피격 데미지가 약 17% 증가되었고 아숨프티오가 있을 경우 약 5% 증가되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에 게시글 첨부해 둘 테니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캐릭터의 방어력이 높고 아숨프티오가 있다면 페널티가 미미한 정도로 아주 우수한 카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으며, 단점으로는 체력이 늘어난 만큼 더 많은 힐을 필요로 하기에 아숨프티오가 없이 단독 행동을 해야 한다면 엔젤린 카드의 속성 데미지 감소 효과보다 불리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영상을 보면서 활용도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동 사냥 시에는 아숨프티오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MVP의 경우 높은 체력 확보로 범용으로 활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위 MVP 보스의 경우는 카드를 갈아 끼지 않아도 공략에 문제가 없으며 특히 프리오니의 거대 폭풍 같은 무속성 스킬에 좋습니다. 상위 MVP 보스도 레벨 차이가 나는 보스들의 공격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습니다.
다만 속성 공격을 하는 상위 MVP 보스들의 경우 속성 갑옷 카드가 없다면 바로 빈사가 되는 보스들이 많기 때문에 속성 갑옷 카드보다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Priest의 힐량이 높지 않은 경우 한 번에 체력을 채워주지 못하는 부분도 한몫합니다. 제가 기대했던 부분은 PVP인데요. 타오군카 카드의 효과는 체력이 높을수록 효과가 증대되기에 체력이 약 3배 이상 증가되는 시공 서바이벌과 공성 등에서 효과가 좋습니다. 어쌔신은 필연적으로 어질과 럭에 최대한 투자해야 하기에 바탈에 줄 수 있는 포인트 한계가 있지만 어느 정도만 주더라도 제 기준 공성에서 약 20만의 HP가 나옵니다. 그리고 빛의 방패와 함께 사용한다면 아수라를 맞고 빈사 정도로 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빛의 방패와 함께 사용해도 아수라의 대부분 사망합니다. 다만 재련도가 높지 않은 monk가 SP가 부족한 경우에서 쓸 경우엔 살아남는 경우가 생기긴 합니다. 시공 서바이벌에서 워낙 강한 분들이 많아서 맞고 다니기는 했지만 분명 생존력이 증가한 건 확실히 체감됩니다. 좀 잘 잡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맞는 영상밖에 없어서 슬프네요. 또한 얼마 전 쇼츠로 올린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공성에서 수비진을 돌파할 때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체력을 퍼센트로 회복하는 공성 포션과 이그드라실 열매와 궁합이 아주 좋기 때문에 비록 어쌔신이지만 어느 정도 버텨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아수라엔 답이 없습니다. 타오군카 카드는 효과가 단순하면서 강력합니다. 특히 Sacrifice Paladin이나 보조 priest에게 좋고요. 아직 아껴둔 시공 카드첩이 있으시다면 한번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도 꼭 보스카드 득템하시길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앞으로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